아솔아, 너가 우리 집 온 지가 얼마 됐지? 한 삼, 사 주 됐나? 내가 너를 <laughs> 침실로 부른 이유는 네가 외로울까봐. 나쁜 생각은 아니고 너 입양한다고 하는 분이 아직 연락이 없네? 추석 끝나고 연락 준다고 했는데 우리 집에 있는 동안 새엄마 말 잘 듣고 차 본네트에서 그렇게 서럽게 울더니 야, 우리 흰둥이 껌둥이도 내 침실에 안 부르는데 너한테는 특혜다, 특혜. 어찌됐든 종종 침실에 들려라. <laughs> 알았나? 곧 날씨도 추워진다는데 알았나 몰랐나? 이 녀석이 <laughs> 침실에 맞들었나? 계속 울고 지랄이야. <laughs> 문 열어달라고 난리네.